소망하고 하늘의 가치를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기도를 감사드립니다. 마태복음 십, 마태복음 팔 장 십구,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네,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 십구 절. 어, 다 같이 우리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무리가 자기를 에워쌈을 보시고 저편으로 건너가기를 명하시니라. 한 서기관이 나와 예수께 말씀하되 선생님이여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아멘. 네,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기도소리를 들어보면은 은혜가 돼요. 은혜가 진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쏟아지는 기도는 참 능력 있고 또 힘 있고 또 듣는 이들로 하여금 은혜가 되어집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팔 장에 나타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고 기적을 행하고 그리고 병든 자를 고치시고 그렇게 하시니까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애워싸게 됩니다. 아, 그런데 갑자기 한 서기관이 나타나서 예수님께 말씀하시면서 어, 어, 선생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쫓으리이다. 아주 대단한 제자가 하나 나타났어요. 그래서 어, 겉으로 보니까 대단하고 또 주님은 주님을 인산인해를 이루고 따라다니는 사람들도 많고 어, 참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기관을 볼 때에도 사명자로 주님이 어디든지 가면 따라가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참 얼마나 대단한 제자가 나왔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 주님도 기뻐하실 줄 알았는데 이 서기관에게 예수님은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 나는 새도 거처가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그 말씀을 하시니까 줄행랑을 쳐버리고 어디로 갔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은 이 겉대기만 보고 인산인해를 이루고 요 주님을 따라가면은 뭔가 대단한 그런 어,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세상의 일을 주목하고 예수님 믿으면은 무언가 세상의 큰 일을 주목하고 내가 따라가겠다. 이건 서기관의 동생들이에요.
우리는 주님 따라가는 것은 살아계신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주님을 따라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의 축복이나 모든 문제는 주님이 해결하세요. 주님이 해결하시는데 내가 그걸 취하고자 따라다닌다면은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로 갔는지 따라가겠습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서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 지고 따라오라. 아, 이게 참 덜커덩 걸리지 않습니까? 십자가 지라는 것도 또 힘들지만은 오늘 세 번째로 보니까 고난을 받을 각오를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은 잠잘 곳도 없고 요 집도 없고 아무 데서나 잘 각오를 하고 따라다니라, 따라오라는 거예요. 이런 각오를 하고 따라갔다면은 이 서기관은 진짜로 주님의 제자가 됐을 텐데, 어떤 영광이나 어떤 명예나 어떤 축복, 이 세상의 물질의 축복만을 바라보고 또 기적을 행해서 병 고치는 능력을 행해가지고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잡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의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예수님이 어디로 가든지 따라가겠습니다. 서기관이 이렇게 말했는데요. 이 서기관이 말한 것을 가만히 보니까 껍데기, 주님의 능력을 행하는 것을 보고 주님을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진리를 따라 진리를 위하여 목숨까지 내어 던지고 따라가겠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뭐 저기 뭐 베드로, 모세, 또 뭐 이 성경의 인물들을 가지고 이름을 진 사람들은 좋은 점을 가지고 지었을까요? 고난당한 걸 가지고 지었을까요? 좋은 점만 보고. 여기 또 현대교회 목사님도 좋은 모세인데, 모세가 영광 받은 것만 보고 모세, 모세가 고난당하는 것은 잘 생각 안 하고, 베드로 그러면은 모세가 베드로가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피눈물 흘리는 베드로는 생각 안 해요. 그러나 베드로가 하루에 삼천 명, 사천 명 전도해가지고 막 이 사람들에게 대인기가 있는 그것만 생각해요. 이쪽 저쪽 다 감당할 각오를 해야잖아요. 그러고서 이름을 지었다면은 뭐 인정할 만해요. 이게 좋은 점만 보고 좋은 것만 생각하고 이름을 그렇게 지은 사람들이 많아요. 이 고난받고 어려운 일 당하고 힘든 일 당하면 그건 싫다는 거예요. 이 정신 사상이 땅의 영광, 땅의 축복, 물질 축복 이런 것만 추구하고 이름을 지어요.
할렐루야.
아멘.
그런 우리 최영광이도 있네. 영광이도, <laughs> 영광이도 저 성경에 그 단어를 가지고 지었습니까? 근데 이 영광을 받으려면은 어, 요 고난도 함께 참여하고 어려운 일도 함께 참여하고 영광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게 이름을 생각하고 지어야 돼. 이 고난과 이 영광을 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주님을 따라갈 때 오늘 새벽에 하신, 새벽에 주신 말씀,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멘.
그러니까 성경에 아가서를 공부합니다. 아가서의 두 유방을 공부하고 있어요. 두 유방은 양식이에요. 양식. 어린아이가 먹을 수 있는 양식. 하나가 떨어지면 한쪽 먹이잖아요. 그 양식이. 이게 왜 두 쪽이냐? 요 유방을 가지고 남, 남자들을, 사내들을 유혹하라고 붙여준 게 아니고, 요 양식인데 우쪽과 좌측의 양식이에요. 이 우측과 좌측의 양식은 뭐냐? 좌측은 실패, 고난, 연단, 슬픔, 눈물. 우측은 성공, 번영, 은혜, 행복, 요 축복, 이런 것이 우측이에요. 다시 말하면은 좌측의 양식, 좌측의 양식은 어려울 때도 하나님이 주신 걸 알고 시련과 슬픔과 눈물이 있어도 믿음으로 지켜나가는 게 양식 먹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나 또 우측의 양식은 성공이 오고 축복이 오고 번영이 오고 요 잘 되고 형통하고 그럴 때에도 양식, 우측 양식을 먹어야 돼요. 요 이제 명절이 다가오는데 친척들이 오고 막 갑자기 뭐 몇 년 만에 그냥 반가운 이렇게 친족이 오고 그러면은 그때, 그때도 예배 시간이 되면은 나 교회 다니는데 같이 갑시다 교회. 그렇게 오면은 양식 먹는 거지만은 아이고 오늘은 명절이니까 그냥 땡땡 쳐야겠다. 뭐 그러면은 우측 양식은 안 먹는 거예요. 이게, 이게 요 젖으로 말하면 우측 젖은 아주 곤자리가 먹어요. 먹으면 양식이 못 먹어요. 양식을 못 먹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우측 양식, 좌측 양식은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양식.
아멘.
우리가 좌우로 믿음 생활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친, 좌측으로 치우친 것은 요 시련이 오고 시험이 들고 어려움이 오고 뭔가 기분 나쁜 일이 있고 뭔가 뒤집어진 일이 있으면 땡땡이 쳐요.
자칭 양식을 안 먹는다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이 마치 쓴 음식은 안 먹겠다는 거예요. 단 것만 주세요. 단 것만 주세요. 그 우측만 먹게 되면, 단 것만 먹게 되면은 그는 곧 병들어 실족할 수밖에 없고 곧 건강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 때에, 요 어려울 때에 믿음 써서 요 하나님 앞에 굳게 믿음 지키고 어려울 때나 힘들 때나 또 사건이 올 때나 뒤집어질 때나 속상할 때나 꾹 참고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양식을 먹는 거예요. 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니까 요 인내, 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온전히 인내를 이루라. 조금도 구비하여, 요 조금도 구비하여 요 그 온전함을 이루게 하려 함이라. 인내하는 것은 별다른 게 아니에요. 아주 참고 견디는 거예요. 여러분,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고 하니까 뭐 대단한 것처럼 하는데요. 그냥 내려놓고 고집 부리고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온 인내를 이루는 거예요. 근데 인내를 못 이루는 것은 뒤집어져 가지고 발락 누워가지고 공중 보고 그냥 다다다다 하는 것이 요 인내가 못 이루는 거예요. 인내 이루는 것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어떤 목사님이 어떤 교회에서 한 십 년 이렇게 되니까 장로님이 목사님 이제 그만두시지요. 다른 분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목사님 이제 사임을 하시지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그 얘기를 듣고 갈 데가 없더래요. 어디로 갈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 소리를 들어도 묵묵히 몇 년을 지나니까 그게 인내예요. 그래서 나중에 나중에 갈 자리가 없어서 그냥 꼭 입 다물고 있었더니만 그게 인내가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게 돼요. 그러니까 인내는 꼭 참는 거예요. 눈 감고 귀 닫고 입 닫고 할 말 있어도 꾹 참는 게 인내예요. 그게 시, 그, 저, 쉬우면서도 간단하고, 간단하고 간단하면서도 쉬운 게 그게 인내예요. 우리는 대단한 것처럼 생각하지만은 그저 입 닫고 귀 닫고 눈 닫고 가만히 버티면 돼요.
거기에 인내를 이룬 것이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온전하다 그렇게 인정해 주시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쫓는 것은 박해와 십자가가 있는 것을 알고 요 쫓는 자들이 두려워하게 되는데요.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 보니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저희가 놀라고 쫓는 자들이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사, 데리시고 자기의 당한 일을 일러 가라사대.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십자가에 못 박고 죽임을 당할 것이다 그런 말을 하니까 제자들이 두려워하는 거예요. 놀라는 거예요. 따라가는 것은 자유이지만 반드시 따라가는 길에는 선택이 있습니다. 선택. 사람 앞에, 주님 앞에 시인하느냐 아니면은 사람 앞에 주인 앞, 주님 앞에 부인하느냐. 마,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삼 절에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사람 앞에서 시인하면 우리 주님도 시인해 주겠다는 거예요. 주님은 평안을 위하여 먼저 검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 뒤에 보니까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주의 말씀을 듣게 되면은 주님은 우리에게 화평이 아니요, 우리에게 평화가 아니요, 우리에게 기쁨이 아니요, 우리에게 축복이 아니요, 먼저 검을 주러 왔다 그랬어요. 검. 왜 검을 주시는가? 이 검이라고 하는 단어는 마카이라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먼저 죄가 있는 곳에 싸움이 있다는 거예요. 죄가 있는 곳에. 죄가 있는 곳에 평화를 주고, 죄가 있는 곳에 기쁨을 주고, 죄가 있는 곳에 뭐 축복을 주시고 그런 건 없어요. 먼저 주님께서 말씀이 선포가 되어, 선포되어지게 되면은 죄가 있으면은 반드시 걸리게 돼요. 싸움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죄가 없으면 한 바퀴 삥 젖어가지고 나가버리는데, 죄가 있으면 한 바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삥 졌다가 딱 걸리면은 거기서 싸움이 일어나고 전쟁이 일어나고 거기서 전, 전투가 일어나, 일어나게 됩니다. 주님이 먼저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다고 했어요. 검을. 이 검이 들어오게 되면은 아, 칼이 들어오는데 여러분 평안하다, 아이고 좋다 그럴 사람이 있어요? 칼을 들고 설친 사람이 있다면 그 가정은 아주 기겁을 할 겁니다. 그렇잖아요. 여기 오늘 뉴스에 보니까 아들이, 아들이 아버지에게 폭력을 쓰고 그냥 욕을 하고 진짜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부모가 자녀한테 그런 소리를 들으면은 예, 정말 힘들겠죠. 그래서 이, 이 아마 어, 요, 이, 그 교도소에 아마 들어간 것 같습니다만은 죄가 있으면 반드시 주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걸려요, 걸려. 안 걸린다면 두 가지예요. 뭘 몰라서 안 걸리고 또 죄가 없어서 안 걸리는데 죄가 없어서 다 회개했다면 걸릴 것이 없겠죠. 그러나 뭘 몰라서도 안 걸린다면 문제가 많아요. 그러니까 구십 세 먹은 여기 저 교회에서 원수가 없는 사람 한번 손 들어보세요. 저기 뒤에서 구십 세 먹은 할아버지가 손을 딱 들더래. 원수가. 아니 할아버지 지금까지 원수가 하나도 없어요? 아니 없어? 하나도 왜 없었습니까? 다 죽었어. 다 죽어버리면 없는 거죠. 다 죽었는데 무슨 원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듯이 오늘 자신이 요 십자가 지고 주의 말씀대로 살았다면 걸리는 게 없어요. 다 죽어 있다면 걸리는 게 없어요. 그러나 자존심이 살아있고 욕심이 살아있고 탐심이 살아있고 어떤 세상에 요 자기의 요 그 이 탐욕이라든 욕망이 살아있으면 반드시 걸려요. 그래서 거기서 전쟁이 일어나고 거기서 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기냐 세상이 이기냐 전쟁 속에서 나를 내려놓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이기시고 하나님이 주인 되세요. 주님이 오셔서 나를 주인 삼으시고 인도해 간다면은 그건 대박 터진 거예요. 끝까지 주의 말씀을 들이받고 그러면은 거기 전쟁이 계속 있죠. 주님이 우리에게 통치하시고 인도하실 수도 없고. 그래서 요 검이라고 하는 이 마카이라라는 단어가 이 검을 주러 왔다. 이건 전쟁이요 형벌이요 죽음입니다. 그리고 이 마케에서 왔는데 죄가 있는 곳에 싸움이 있어야 되는, 싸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싸움, 전투, 말다툼, 언쟁. 죄가 있으면 반드시 이런 언쟁이 있고 말다툼이 있고 전투가 생겨지게 되고 싸움이 생겨지게 되고 논쟁거리가 생겨지게 되고 싸움거리가 생겨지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오면은 죄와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굴복하면은 그때 하나님이 붙잡으시고 인도해 주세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내가 말씀 앞에 굴복하겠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굴복하겠나이다. 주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하려고 했던 것, 내가 마음 먹었던 것, 내가 주장하고 이끌어갔던 모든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굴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나를 붙잡아 주세요. 그게 기도예요.
기도를 하려면 바로 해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데 여전히 예수 믿고 살면서도 굴복하지 못한다면 주님이 주인이 아니세요. 자기가 주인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 검이 들어오는 것은 육성과 싸워서 육성과 싸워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요 무릎을 꿇게 되는 것이 돼야지만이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되고, 세상성과 싸워서 이겨야 되고, 또 뿐만 아니라 불의와 싸워서 이겨야 되고, 자기 짐승성과 싸워서 이겨야지만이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은 이런 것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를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간구해야 돼요.
아멘.
그런 간구함이 많아질 때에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오셔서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소망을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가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염려되고 근심된 이 자녀들의 문제도 하나님께 맡깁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은 늘 부딪히고 늘 장벽에 늘 근심과 염려와 고통이 사로잡습니다. 하나님이 밀어주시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지킨다고 할지라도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밀어주실 때 어디를 가든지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검을 가지고 우리 주님이 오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게 죄가 있는 곳에는 끊임없이 부딪힘이 있고 아픔이 있고 고통이 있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죄가 요 다 요 없어지게 되면은 항상 은혜가 넘치지요.
아멘.
같은 내용인데 주님을 따르는 것은 분쟁케 하려고 오셨다. 누가복음 십이 장 오십일 절에 보니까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케 하려 함이로다.
아멘.
주님이 그러면은 주님이 왜 오셨습니까? 분쟁케 한다는 것은 죄와 싸워서 죄를 몰아내고 화평을 주시겠다는 뜻이에요.
아멘.
우리의 죄성, 타락성, 육성이 있으면은 끊임없이 우리는 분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주님이 오시면 분쟁케라고 하는 단어는요, 요, 에, 디아메리스모스라는 단어를 썼는데요, 구별시키겠다, 구별시키게 돼요. 분쟁이 일어나지요. 구별시킨다니까. 여러분, 이건 잘못하고 이건 옳은 것이다. 계속 분별이 되는 거예요. 분별. 구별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아, 이건 아닌데 하나님. 자꾸 분쟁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내 이 딱 붙어있는 그런 죄성, 세상성과 딱 붙어있는데 갑자기 주님이 와가지고 이건 아니다 갈라내니까 얼마나 아픕니까? 때로는 주님이 뭡니까 하고 들이받을 수도 있어요. 갈라내니까. 구별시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세상성하고 안 붙어있으면 구별내면 아 그런가 보다 하고 말겠지만은 딱 붙어서 나의 인격이 되고 나의 자체화되어져 있고 나에게 모든 사상 정신이 딱 붙어있는데 그걸 잘라내니까 잘라낸 사람이 좋을까요? 아니면 미울까요?
미워요.
미우겠죠. 얼마나 밉겠습니까? 잘라내버리고 있는데 그냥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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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좋지. 그냥 그건 아니라고 딱 잘라버리니까. 그래서 여기 분쟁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시켜버린다. 그래서 철저하게 나누어지게 하고 쪼개는 것입니다. 디아메리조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조각 내다, 쪼개다, 차이가 있다, 상충하다, 분배하다, 그런 단어를 철저하게 나누다, 쪼개어 구분하다, 그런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자기 십자가